네, 우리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삼구삼 기도 우리 기도함으로 오늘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clears throat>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 편에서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어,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어떤 문제가 일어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능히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행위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공로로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또 모든 문제 이미 다 끝내셨음을 믿으시기 바라고요. 또 오늘 지금도 어떤 문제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시편 삼 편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이 시편 삼 편은 다윗이 지은, 시은, 지은 시입니다. 특별히 어, 다윗의, 다윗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굉장히 굴곡이 많은 삶이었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비참한 장면이 무엇인가라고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어, 자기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 압살롬 때문에 도망을 다니던 그런 경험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도망 다니던 그때에 사도, 어, 이 다윗은 바로 이런 하나님께 시를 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삼 편은 어, 이 시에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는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원래 원어 성경에는 이 표제가 일 절로 돼 있어요. 일 절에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하면서 이제 이 절로 해서 쭉 시작해서 총 아홉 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압살롬이 어, 왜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렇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사실은 되게 가슴 아픈 사연이 있죠. 어, 다윗에게는 자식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첫째 아들이 암논이라고 하는 아들인데 그 아들이 배다른 자기의 자매 이제 다말을 어, 좋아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상사병이 났어요. 상사병이 나가지고 이제 막 누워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니까 다말을 와서 병관을 하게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다말을 병관으로 보냈더니 그 이복 동생을 강간을 한 거죠. 근데 강간을 하자마자 좋아하는 마음이 싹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예전에는 뭐 이렇게 근친상간을 하면 안 되고 이런 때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가도 또 자기가 데리고 살아야 되는데 바로 또 버려요. 이 일 때문에 이 다마, 다말의 친오빠인 같은 배에서 태어난 친오빠인 압살롬이 마음속에 앙심을 품죠. 앙심을 품어가지고 나중에 한 이 년을 기다립니다. 이 년을 기다리다가 어, 이, 어, 왕자들을 전부 자기 집에 초대를 해요. 초대를 해서 식사 자리에서 부하들을 시켜가지고 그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암논만 죽여요. 근데 이 일 때문에 압살롬이 도망을 가죠. 도망가서 삼 년 동안 도망가 살다가 이제 다윗이 그래도 이 굉장히 이제 그 아들을 죽인 또 아들이니까 되게 화도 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압살롬을 되게 그리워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나중에 이제 압살롬을 데리고 와서 용서해 줍니다. 그랬는데 이 압살롬이 들어와가지고 용서를 받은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잘 보인다고 그 성문 앞에 딱 서가지고 사람들이 들어오는 일마다 이제 사람들에게 재판을 해주고 이렇게 판단을 해주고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인기가 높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압살롬이 자기 스스로 어, 가가지고 자기가 왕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를 해버려요. 그러고서 이제 그 왕이 된 기세를 몰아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자 이제 어, 한밤중에 돌아오는 걸 보고서 이제 이 왕, 다윗과 그 사람들이 이제 도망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도망다니 되죠. 근데 이제 이 쫓겨다닐 때 그때 이 시를 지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윗이 위대한 이유가 뭐냐? 이렇게 환난이 오고 문제가 생겼을 때에 자기의 힘을 의지하거나 인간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했다는 데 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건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 시의 히브리서 원어의 시의 서두에 예흐와라는 단어로 시작하죠. 오늘 말씀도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자, 이 예흐와라고 하는 단어, 여호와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아람어잖아요. 지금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 절체절명의 그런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을 부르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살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어, 우리도 어렵고 힘들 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그런 사람을 끊임없이 찾죠. 제일 먼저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가 생각해보고 안 되면 도움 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이렇게 찾죠. 어쩌면은 우리가 살면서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세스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제가 살면서 경험한 것은 결국 내가 해결하지 못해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안 죽는다는. 정말로 뭐 예를 들어 렌트비를 안 내서 집을 쫓겨날 것 같아도 쫓겨난다 해도 안 죽습니다. 또 다른 길을 찾을 수 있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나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것을 해결할 때에 내 능력을 가늠해보고 또 도와줄 사람을 찾고 방법을 찾는 이런 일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되죠. 그런 문제 해결 프로세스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것만이 답이라고 하고 생각하면서 해버리면 반드시 무너지죠. 그게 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내가 찾는 방법대로 찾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뜻이 아니면 안 될 것이다. 이것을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 하고 노력해야 되지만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히려 문제와 환난과 나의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으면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잘 고백하고 믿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어떻게 하냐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들 혹시 어, 생일이나 결혼기념일 이럴 때 자녀들의 생일일 때 그런 생일 카드 같은 거 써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뭐 항상 같이 살고 또 와이프나 남편의 그 생일 카드 같은 거 이렇게 쓸 때 항상 같이 살고 무슨 얘기를 할 말이 있나 싶기도 하잖아요. 축하하는 건 사실이지만 뭐 굳이 뭐 이렇게 닭살 돋게 막 써야 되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를 담아서 그때그때 아내가 남편이 내 자녀가 얼마나 소중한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그런 걸 카드에 담아서 고백하게 되면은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것이 방향이 되고 이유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런 관점에서 이 환난을 닥친 다윗의 고백을 한번 천천히 한번 보세요. 다윗은 이 환난 속에서 어떻게 고백했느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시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그 중에서도 이 팔 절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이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인생의 평가는 하나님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 성공해야 되죠. 성공해야 되는 거 맞는데 그 성공을 판단하는 기준이 세상과는 다르게 뭐 돈 많냐, 성공했냐, 자식 잘 됐냐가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신뢰했냐, 얼마나 내 자신이 죽었느냐, 그것이 기준이라고 했으니까 그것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셀라 하는 거예요. 셀라. 중간중간에 셀라라는 단어가 세 군데 들어있는데요. 이 셀라는요, 성경 전체에 칠십일 번 등장하는데 원래는 음악 그 용, 용어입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특별히 정확하게 어떤 의미다 알려지지 않았지만 대부분 이것을 읽을 때는 이렇게 읽었다 그래요. 멈춰서 들으라. 다시 말하면 읽는 이에게 잠깐 멈춰서 앞의 내용을 묵상하라는 의미로 어, 쓰여진다고 하죠. 자, 오늘 여러분들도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멈춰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나를 성찰하고 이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모든 것의 근원이시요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세상의 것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술로 여호와를 송축하고 임마누엘을 고백하게 하시고 입으로 고백한 것처럼 실제로 그리스도를 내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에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영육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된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